Um, uh, uh.
네, 안녕하세요. 이모티콘 작가 씨엠제이입니다. 어, 저는 이날, 어, 연성대학교에 강의가 있어서 광명역으로 가는 케이티엑스를 탔습니다. 제가 다리를 다쳐서 좀 쩔뚝쩔뚝 거리기도 하고, 어, 어제 장염기가 있어가지고 좀 컨디션이 좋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어, 강의를 하러 약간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어, 갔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께서, 어, 경기도에서 택시를 타는 좀 꿀팁 같은 걸 좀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없고 그럴 때는 아무거나 가고서 빨리 움직여야 되지만 내가 여유로운 시간이 조금 있다, 여유가 있다 그러면 그게 이제 돈을 절약하는 방법이에요.
네, 되게 감사했습니다. 음,
다만 몇천 원씩이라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아까 지금 광명역에서 바로 오자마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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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지역권.
그렇죠, 그렇죠. 택시를 타고 연성대학교 정문에 내렸고 한 오 분 정도 걸으니까, 어, 제가 강의할 그 건물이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공략해야 돼요. 그런 거 만들어야죠. 왜냐면 만들면 꽃피기 때문에. 이런 캐릭터가 호감도가 높기 때문에 이제 실습을 진짜 해볼 건데.
오전 수업이 끝나고 저는 학교 앞에 점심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혹시나 나중에 또 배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반 정도만 먹고, 어, 음식점을 나왔습니다.
들고 있는 것도 있고 아니면 엄청 큰 하트, 작은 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좀 다양하게 그려볼 수 있도록
점심을 먹고 이제 오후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학습자들이, 어, 이모티콘을 미리 만들어 본 경험이 있고 또 포토샵을 어느 정도 다룰 줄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수업이 좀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사람의 얼굴 볼게요. 자, 그러면 아까는 초록색 말고 요 빨간색 천천히 할게요.
이동시켜, 집어, 이동시켜. 정돈 맨 뒤로 보내기. 면을 채워줘요. 이렇게 채워. 이게 지금 검정색이잖아요. 그럼 이 색깔을 바꿔줘야 돼. 그럼 다시 클릭을 해서 이 스포이드로, 자, 안 되시는 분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됐나요?
어, 제가 쓴 도서가 어, 이모티콘 참고 교재로 지금 쓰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학습자분들이 다 제 책을 가지고 있어서 어, 조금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네, 수업이 끝나고 이제 학습자분들이 제 도서에 사인을 받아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사인을 해드렸고요. 앞으로 이제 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어, 작가님들이 되길 저도 바라겠습니다. 어, 처음에 이모티콘을 시작할 때 어, 좀 예쁘고 또 완벽한 그러한 캐릭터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기보다는 조금 약간 좀 삐뚤삐뚤하고 좀 엉성하기도 해도 어, 나만의 개성 있는 그런 캐릭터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어, 이모티콘을 만드는 과정이 좀 부담도 덜하고 또 오래오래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어, 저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의가 끝나고 어, 연성대학교 교직원분께서 어, 오늘 학습자분들이 강의가 대만족이었다고 이렇게 카톡을 주셔가지고 어, 저도 기분이 좋았고요. 어, 성취감을 느꼈던 하루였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설정 부탁드립니다.
Um.